오늘부터 매주 공부의 결과물이라고 해야 하나요? 공부했던 단어들을 문장들을 두세 문장 정도 써보는 정도로 영상을 기록할 겁니다. 이 기록이 나중에는 제 실력이 되어 있기를 바라면서요. 오늘은 제 자기소개를 태국어로 어떻게 하는지 한번 읽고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Hi, excuse me, my name is, thank you 이것들을 저희가 태국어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Hi, sa, what, di, krap. 네, 보통 남자는 ครับ이라고 얘기를 하고 여자는 ค่ะ라고 존칭어를 붙이더라고요. 네, 근데 뭐 저는 남자니까 สวัสดีครับ. 네, 뭐 excuse me 같은 경우는 이제 ขอโทษครับ이라고 하는데 ขอโทษครับ. 네, 이렇게 쓰고요. 네, 뭐 my name is 봄츠 미르크랍이라고 얘기를 하겠죠. 봄 츠 미르 크랍. 네, 그리고 뭐 제 이름 알았으니까 상대방 이름도 알아야 되니까 คุณชื่ออะไรครับ이라고 뭐 물어보겠죠. 뭐 what's your name? 네, 군, 츠, 땡땡땡, คุณชื่อ 네, อะไรครับ이죠. 네, 땡땡땡이 아니라 คุณชื่ออะไรครับ. 네, 나중에는 감사합니다. 알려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뭐 감사합니다는 제 ขอบคุณครับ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네, ขอบคุณ ครับ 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태국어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สวัสดีครับ สวัสดีค่ะ ขอโทษครับ ผมชื่อมิルครับ คุณชื่ออะไรครับ ขอบคุณครับ 네, 감사합니다.